오늘은 시원한 바람이 불고 철썩이는 파도 소리가 환상적인 곳으로 떠나보겠습니다. Let's go!
가보자고!
우타.
우타. 여기 맞다. 여기가 맞아요.
맞는 것 같네요.
야, 지금 바닷가 바로 옆이라고 죽이네.
아, 저기다.
아, 진짜 오랜만에 바다 나왔다, 그지?
어. 야, 와, 와, 와.
야, 자리 없는 거 아니야?
어, 설마. 저 안쪽으로 들어가 봐.
안쪽으로?
어.
아니, 와, 자리 없겠는데.
헐. 부지런하다. 전부 다. 일찍 오시네. 아, 여기 있네, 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아니다. 이거 안 되겠는데.
들어가 봐, 그럼. 안쪽.
어디? 아, 여기 안 된다.
여기 안 되나? 여기 참,
저 입구 쪽밖에 안 되겠다.
아, 너 뭔데?
그것도 방법이 없다. 와, 아니, 이렇게 일찍 와도,
뭐, 이카노, 진짜. 아니, 여기 있으면 안 되나? 저기야. 여기.
차가 못 나오잖아. 안 된다.
차 저쪽에 나올 수 있잖아.
안 된다.
아니,
일단은 잠깐 내려서 한번 보자. 자리 저기도 없어지기 전에 일단은 봅시다.
어.
저희 도착했고요. 도착해서 저희가 금요일날 일찍 출발한다고 했는데도 와보니까 만차예요. 야, 여기가 이렇게까지 소문이 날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는데, 여튼 저희가 거의 마지막 자리를 차지하고 거의 뭐 돌아가신 분도 나오시더라고요. 놀랬습니다. 이 정도까지 인기 있는 줄은 진짜 놀랬어요. 일단 저희는 이제 피칭하고 세팅 다 끝냈고요. 일단 막 저희는 이제 배가 고프니까 배 채우고 주변이 어떤지 이곳이 어떤지 천천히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적시자.
적시자. 얼마나 매운지 한번 먹어볼까. 아, 불향 살살 나는 게 징이네.
어.
어우, 많이 맵네. 아, 야, 쭈꾸미를 왜 밥에다 비벼 먹는지 알겠다.
왜?
밥하고 정말 잘 어울린다.
이 양념 맛있다. 지난번 거보다 낫다.
아니, 식당에서 그 쭈꾸미 전문점 맛난다, 이거.
응.
맞지?
술 드세요, 술. 아. 자, 시작.
야, 매우니까 입맛이 확 돈다, 막. 요거 이제 한 판 먹고, 두 판째 고기를 먼저 굽는 거야.
어.
맛있다.
와, 진짜 돌덩어리네. 내가 이마에 꾹꾹 눌렀나?
장난 아니니까.
술을 못 먹잖아, 그러면.
왜?
밥을 먹으면. 밥 비비면 진짜 맛있다.
이건 쭈꾸미는 진짜 밥하고 친구라니까.
응, 조금 덜 달았으면 좋겠어.
나 딱 좋은데.
자기는 단 거를 좋아해서 그러잖아.
그래?
응.
아니, 이거 인기 많던데. 그럼 뭐 사람들이 그만큼 다 단 거 좋아한다는 얘기잖아.
짠, 단짠.
응,
단짠 다 좋아하지.
응,
근데 조금만 달면은
응. 동구리님만 그 뭐, 응? 그냥 맵짠만 좋아하겠지, 맵짠.
나도 물.
와, 물 이름이 막 지기네.
오늘이 저희 집 앞마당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잔!
자, 지금부터 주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이 노지 입구인데요. 입구요 잘 보시고요. 저쪽 골목, 우측 골목으로 진입하시면은 노지로 진입하실 수 있고요. 저 좌측 도로로 계속 직진하셔서 한 700m만 가시면은 하나로마트하고 편의점이 있습니다. 여기 700m 정도 올라오시면요, 요 감포 공설시장이 나오고요. 요 이마트 24가 있고, 요 뒤쪽에 하나로마트가 있습니다. 앞에 이 길로 들어가셔야 이제 노지로 진입할 수가 있는데요. 이 길이 생각보다 길이 넓지가 않아요. 그렇다고 이 길이 일방통행도 아닌데 캠핑카까지는 뭐 진입이 가능합니다. 근데 카라반은 제가 몰아보진 않았지만 진입은 가능한 것 같은데 뭐 교행도 안 되고 조금 곤란할 것 같아요. 일단 뭐 카라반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은 요 길 보시고 알아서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 이곳은 멋진 바다를 보며 캠핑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노지인데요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시는 분들만 아름아름 오시는 그런 숨은 노지였는데 지금은 너무 많이 알려져서 일찍 오시지 않으면은 자리를 차지할 수 없을 정도로 좀 많이 붐비는 자리로 바뀌었습니다. 자, 주변이 어떤지 천천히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도로 옆에 노상에 주차를 하시고요. 타프를 치셔도 되고 차량 끝에 꼬리 텐트 뭐 다셔서 차박을 하셔도 되고요. 뒤쪽으로 가시면 텐트 피칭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. 이 뒤쪽 공간에서 텐트 피칭 하셔서 캠핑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앞에 보시면 여기 화장실이거든요. 화장실은 뒤에 보여드리고요. 저 뒤쪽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화장실 중간으로 해서 화장실까지 노상에 차를 댈 수 있는 게 대충 한 24, 5대 정도. 근데 옆에 이제 뭐 타프를 뺀다든지 뭐 이렇게 하게 되면 한 20팀 정도 그렇게 들어갈 수 있고요. 요 뒤쪽으로는 대략 저기 소나무 숲까지 해서 한 10팀 정도 캠핑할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. 이 뒤쪽으로 한 500~600m 정도 가면은 정천용굴이라고 해식동굴이 있다고 합니다. 이제 그쪽으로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 안에까지 캠핑을 하고 계시네요.
따개비 나올라나?
따개비, 따개비 있겠지.
따개비.
야, 여기 괜찮다.
여기 좋다. 안쪽으로 좋으니까 좋네. 여기 군사지역이래.
총 맞을라. <laughs>
근데 풀렸대.
진짜 좋다.
아니, 와, 여기 봐라. 저기 수영하면 멋지겠다, 여기.
아니, 저기서, 저 바로 앞에 저기서 그 스노클링 해도 되겠구만.
물놀이 하면. 아니, 물도 되게 깨끗하다. 빠질 위험도 없고.
진짜 좋다. 오, 살아있는데? 이야, 이거 더 멋지다. 와.
아, 바다 정말 너무 예쁩니다. 저 앞쪽에 단용굴이 보이는 것 같은데, 자, 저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동굴이 단용굴 같은데 더 이상의 접근은 불가한 것 같습니다. 일단 다른 쪽 저 데크길 있던데 데크길 쪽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뭐 데크길을 통해서도 어디론가 이동이 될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좀 아쉬운 게 여기 안내 표지판이 너무 좀 허술해요. 여기 관광객들이 많이 오셨는데 전부 다 헤매고 계십니다. 일단 이 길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요 데크길로 해서 요 밑으로 또 연결되어 있네요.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오, 사용굴 도착했습니다. 아유, 사진들 찍고 계시네요. 자, 요 사용굴 여기 전부 줄 서서 사진 찍는데, 자, 동굴이님 찍읍시다. 여기 배달 어플로도 음식 주문이 가능하고요. 꼭 배달 어플이 아니어도 음식점 현수막들이 곳곳에 있어서 전화로도 주문이 가능한 곳입니다. 이제 노지에 꽂힌 화장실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실은 수세식이고요. 위생 상태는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세면대 물도 잘 나옵니다. 근데 화장지는 없으니까 준비해 오셔야 돼요.